How did you do it, Frank? How did you cheat on the bar exam in Louisiana?
I didn't cheat. I studied for 2 weeks and I passed.
프랭크는 조심스럽게 숫자를 긁어내고 볼펜으로 수정한 다음 위조 서명을 찍었습니다. 이렇게 가짜 수표가 완성됐는데요. 하지만 이 서툰 수법은 직원에게 단번에 들통났습니다. 프랭크는 다시 아픈 척 연기를 해봤지만 여전히 가짜 수표를 현금화할 수 없었어요. 실망한 채 거리를 걷던 그는 지나가는 조종사에게 시선을 빼앗겼습니다. 멋진 제복을 입은 조종사가 은행에 들어서자 지점장이 직접 나와 응대하는데요. 이 모습을 본 프랭크는 대담한 생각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먼저 기자로 위장해 인터뷰를 명목으로 항공 지식을 많이 알아냈어요. 그런 다음 제복을 분실했다는 핑계로 조종사 제복을 맞춰 입었습니다. 멋진 제복을 입은 프랭크는 모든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다시 은행을 찾은 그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대우를 받았습니다. 전에 거절당했던 가짜 수표들도 순조롭게 현금화에 성공했어요. 게다가 조종사 할인을 이용해 고급 호텔에도 묵을 수 있었습니다. 프랭크는 비행기 모형을 물에 담가 로고를 조심스럽게 떼어낸 뒤 가짜 수표에 붙이고 책으로 눌러 고정시켰어요. 욕조에는 모형이 가득했고 위조 수표도 점점 늘어났습니다. 그는 이제 대담하게 비행기를 무료로 탑승하기 시작했는데요. 심지어 가짜 조종사 신분으로 조종석에 직접 앉아 300만 킬로미터를 무료로 비행했지만 전혀 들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나타나는 가짜 수표는 곧 경찰의 눈에 띄었고 사실 확인 후 체포하려 했는데요. 프랭크는 재빨리 주변의 이상함을 눈치챘습니다. 그는 여자대학에 연락해 승무원 채용이라고 거짓말한 뒤 당당하게 학생들에게 채용 설명회를 열었어요. 간단한 면접을 거쳐 가장 예쁜 여대생 8명을 선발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제복을 입고 화려하게 공항에 나타났는데요. 체포하려던 경찰들이 눈앞에 광경에 정신이 팔린 사이 프랭크는 그 틈에 숨어 당당하게 비행기를 타고 도망쳤습니다.